여러분 안녕하세요. 손을 어디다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덥네요. 오늘은 팔월 이일 일요일이고요. 제가 오늘 다이어리를 왜 꺼내들었냐면 밀린 칠월 먼슬리를 한번 같이 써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이렇게 꺼냈습니다. 빈 칠월 먼슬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아직 일자도 안 적었어요. 핑크색 스티커는 제가 뭐 기억해두려고 붙인 건데 지금에 와서는 제가 뭘 <laughs> 기억하려고 붙여둔 건지 기억이 안 나네요. 날짜부터 적어보면서 다이어리를 같이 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음, 이제 팔월 초니까 아직 팔월 다이어리를 안 쓰신 분들은 같이 이제 다이어리 펴놓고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집에서 쓰는 펜을 이렇게 가져왔고요. 어, 제트스트림 음, 멀티펜입니다. 삼색인데 저는 두 칸에다가 검정색을 껴놓고 한 칸에다는 빨간색을 껴놨어요. 검정색 하나는 영 점 칠 밀리미터, 나머지 하나는 영 점 오 밀리미터인데 저는 다이어리 쓸 때 보통 영 점 오 밀리미터를 쓰기 때문에 네, 영 점 오 밀리미터 얇은 촉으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저는 만년 다이어리를 쓰는데 만년 다이어리는 역시 날짜를 적어야 되잖아요. 날짜 적을 때 꼭 이렇게 핸드폰을 켜놓고 날짜를 봐가면서 적는데, 왜냐면 제가 예전에 이 년 전에 그때도 만년 다이어리를 썼었거든요. 날짜를 그냥 달력 안 보고 그냥 제 기억으로만 적었다가 완전 하나씩 다 밀려가지고 틀린 적이 있어서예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날짜를 적을 때는 꼭 옆에 핸드폰을 보면서 적습니다. 제가 쓰는 다이어리는 mmmg PPF 작은 사이즈고요. 여기 이렇게 월 표시하는 칸이 있어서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줬습니다. 제가 쓰는 형광펜은 어, 형광색은 아니지만 스타빌로 보스고요. 색깔이 되게 예뻐요. 어쨌든 계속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은 수요일부터 시작을 했네요. 일, 이, 삼, 사. 이 다이어리는 지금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일요일에서 끝나는 그런 형식인데 저는 일요일은 빨간색으로 적기 때문에 에이, 잘못 적었다. 바보다. 칠이 아니라 오인데. 오, 십이, 십구, 이십육. 일요일만 먼저 적어놓고 오, 육, 칠, 팔, 구, 십, 십삼, <clears throat> 이십사, 이십오, 이십칠.
이 플래너는 여간해서 밀리지 않는데 왜 지금 칠월 거를 한 달이나 못 쓰게 됐냐면 저는 오른손잡이거든요. 근데 <laughs> 유월 말에 자전거를 타다 넘어져가지고 오른손이 골절이 된 거예요. 칠월 사 주 동안 오른손에 깁스를 하고 다녔기 때문에 정말 펜을 아예 쥘 수가 없었습니다. 평소에 이제 뭐 출퇴근할 때나 카페 갈 때 무조건 가방에 다이어리랑 플래너랑 필통을 갖고 넣어놓고 가는데 어, 쓸 수가 없으니까 그냥 한 달 동안은 다 놓고 다녔어요, 집에. 그래서 가방이 되게 가벼웠는데 이제 다시 다이어리를 쓸 수 있으니까 가방이 또 묵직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날짜를 다 썼어요. 썼는데 날짜를 다 쓰고 나서 제가 제일 먼저 뭘 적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정기적인 출금 내역을 먼저 적어요. 정기적인 출금 내역을 먼저 적는데 예를 들어서 뭐 넷플릭스라든가 애플뮤직, 뭐 유튜브 프리미엄 같은 그런 구독, 구독해서 정기적으로 빠져나가는 그런 돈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먼저 먼슬리에다가 적어놓습니다. 저번 달 먼슬리를 보면서 한번 적어볼게요. 육 일은 전기가오리. 전기가오리는 철학 교육 집단이라고 해야 되나? 교육 집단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매달 후원을 하면은 철학 서적을 보내주기도 하고 철학 공부 모임을 만들어서 뭐 서양 철학사라든가 뭐 칸트 번역 해석 같은 그런 수업을 제공해주기도 하고 전기가오리를 올해 초부터 구독하기 시작해서 계속 후원을 하고 있어요. 음, 십 일은 클래식방. 클래식방은 그 팟캐스트인데요. 한 작품씩 소개하는 프로그램인데요. 네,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아직 많이 유명해지진 않은 것 같아서 응원의 마음으로 소액으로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노션, 노션이 십오 일을 배요. 어, 노션 끝났는데? 노션 제가 원래 유료 플랜 사용하다가 무료로 바꿔가지고 이제 돈을 안 내요. 그 다음에 애플뮤직 십칠 일에 유튜브 프리미엄, 넷플릭스가 이십육 일. 이렇게 해서 지금 정기적인 지출 내역을 모두 적었습니다. 저는 월급날은 따로 안 적어요. 왜냐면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laughs> 월급 받자마자 또 다음 월급날을 기다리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저는 딱히 월급날은 적지 않습니다. 이렇게 눈에 띌 수 있게, 어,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요. 제가 쓰고 있는 형광펜은 핫트랙스의 삼색 형광펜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런, 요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색깔이 되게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저는, 어, 핑크색을 제일 잘 쓰고 있습니다. 어쨌든 다시 돌아가서 배역, 클래식방, 배역, 애플뮤직 이렇게 글씨 위에 그어주면은 정기적인 지출 내역은 다 적었고요. 이거는 칠월 달에도 열심히 빠져나가서 제 통장을 가볍게 했답니다. 이렇게 적고 난 다음에 또 정기적인 스케줄 같은 게 있으면 그런 거를 적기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저는 토요일에는 글쓰기 모임이 있어서 어떤 스티커를 연속적으로 붙여가지고 그렇게 표시를 한다든가, 그리고 제가 화요일에는 또 전기가오리에 그 서양철학사 수업을 온라인으로 듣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표시를 하기도 하는데, 이럴 때 사용하는 스티커가 또 있지요. 근데 그 스티커가 지금 어디 갔는지 보이지가 않네. 아날로그 키퍼의 인덱스 스티커입니다. 저는 이런 세로줄 스티커 있잖아요. 이거를 연속적으로 붙여서 제 정기적인 스케줄을 눈에 띄게 하는데 무슨 색으로 붙일지가 또 고민이 되네요. 음, 아니야. 갈색은 너무 처음부터 강한 것 같아. 초록색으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이게 은근히 이게 얇아가지고 되게 붙이기가 조심스러워요. 삐뚤삐뚤해져가지고 진짜 미세하게 어긋날 때가 있어서 <laughs> 그게 저는 그런 게 되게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여기 다이어리 자체의 점선을 따라서 붙이려고 하는데 좀 확대를 해볼까요? 아, 덥다. 지금 영상에 잡음을 최대한 적게 하기 위해서 선풍기를 꺼놓은 상태라 굉장히 덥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로줄로 붙여줬고요. 어, 토요일에는 제가 글쓰기 수업 듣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손을 쓸 수가 없어서 칠월 달에는 모임을 쉬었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붙이지 않겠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짠! 그러면 정기적인 스케줄까지 표시를 했는데 제가 친구들하고 만났던 날도 좀 표시를 해볼까요? 근데 언제 만난지 기억이 안 나네. 또 디테일하게 쓰려면 친구들 이름까지 적어야 되는데 그거는 친구들의 개인정보니까 제가 그냥 간단하게 약속이라고만 표시를 해놓을게요. 나중에 저는 또 채워 넣으려고 하고, 아, 이게 있었구나.
칠월 십일일이랑 십이일에 온라인으로 글쓰기 수업을 들어서 그것도 이렇게 세로줄로 표시를 하도록 할게요. 무슨 수업을 들었냐면 그 이민경 작가님이라고 어, 제일 유명한 저서가 입이 트이는 페미니즘이라는 저서가 있고, 그리고 탈코르셋 도래한 상상이라는 책을 쓰시기도 했고, 가장 최근에는 피리 부는 여자들이라는 책을 쓰신 작가님인데, 그래서 보통 이제 페미니즘 중심으로 이제 출판 활동을 하시는 작가님인데, 제가 올해 상반기에 그분 글을 많이 읽고 정말 감화되었다고 해도 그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되게 정말 많은 영향을 받아서 그분의 수업을 들은 건데요. 몸에서 뻗어내는 글쓰기. 그래서 이제 온라인으로, 어, 강연을 하셔서 그거를 이제 주말 동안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약속이 있었는데 그 날짜는 도저히 기억이 안 나서 다음에 또 생각나면 적어보도록 할게요. 지출 내역, 정기적인 스케줄, 고정 스케줄, 그리고 친구들과의 약속 이렇게 적었고, 이제 뭘 할 거냐면 제가 칠월 달에 본 드라마, 영화 등등의 리스트를 이렇게 스티커로 표시할 거예요. 이 스티커는 제가 어떤 걸 사용하냐면 올해 다이어리 영상에서 보여드렸겠지만 저렇게 스티커를, 어, 다이어리에 같이 껴서 다니고요. 이거를 쓸 거예요. 이거는 스탈로지라는 일본 브랜드의, 어, 삼색 스티커고요. 그래서 제가 본 콘텐츠에 대해서 적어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디지털로 기록을 해놨어요. 이런 식으로. 이 제가 쓰고 있는 어플은 노션이라는 어플이고요. 여러분 혹시 이 노션 사용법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가요? 이거 되게 잘 쓰고 있어서 막 여기저기 영업도 하고 그랬는데 노션 사용법을 알고 싶은데 너무 복잡해서 잘 못 쓰겠다 하시는 분이 있으면 영상을 찍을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의 많은 의견 바랍니다. 어쨌든 <laughs> 이거는 지금 책 페이지거든요. 읽은 책에 대해서 제목이랑 작가랑 출판사, 완독한 날짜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지금 기록을 하고 있어요. 칠월 달에는 하나, 둘, 셋, 넷, 네 개, 네 권의 책을 읽은 것으로 <laughs> 추정이 되네요. 제가 이 은유 작가의 글쓰기의 최전선을 언제 완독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 걸 보니까 이게 글쓰기의 최전선 같아요. 시선으로부터는 이것도 지금 날짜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이거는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유월 말에 완독을 한 걸로. 그래서 이 칠월 이일 이 스티커의 정체는 바로 글쓰기의 최전선.
인 것으로 네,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읽은 책이 가와사키 쇼헤이의 리뷰 쓰는 법인데요. 이거는 칠월 십삼일에 완독을 했네요. 이것도 사놓은 지 되게 오래된 책인데 올해 초 언제 샀지? 이월? 삼월에 샀나? 근데 드디어 완독을 하게 되었습니다. 리뷰 쓰는 법은 제가 왜 샀냐면 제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인스타그램에 주간다다라는 제가 보고 읽고 들은 콘텐츠에 대해 기록하는 그런 연재를 매주 하고 있거든요. 그것도 칠월 달에는 쉬긴 했는데 제가 자체적으로 잡은 포지션이 리뷰 겸 에세이거든요. 근데 뭔가 리뷰적인 성격을 조금 더 발전시키고 싶어가지고 샀는데 네, 비평 입문에 좋은 것 같아요. 어떤 리뷰의 방향을 잡는데 도움이 되는 책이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읽은 책은 김지은입니다. 네, 김, 김지은 작가의 김지은입니다를 십오일에 다 읽었습니다. 저는 김지은입니다. 되게 잘 읽었어요. 그 사실 이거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왜냐면 읽으면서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근데 저는 되게 잘 읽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뭐 기회가 되면 좀 더 자세히 얘기하는 시간을 가져보고 싶고요. 그리고 칠월 이십삼일에 이민경 작가의 탈코르셋 도래한 상상을 다 읽었습니다. 여기 이십삼일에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여기다 붙일까? 이거 제가 올해 초 영상에서 얘기했던 작품인데요. 사놓고 안 읽은 책 시리즈에서 소개했던 책이거든요. 탈코르셋이. 그때는 어떻게 소개했던 걸로 기억하냐면 이 책이 되게 <laughs> 뭔가 페미니즘을 접하기 전후의 나처럼 탈코르셋을 접하기 전후에 나가 완전히 달라지지 않을까? 근데 그건 좀 무섭다고 생각해서 좀 읽기가 무서웠던 그런 책인데 읽고 나니까 오히려 <laughs> 되게 마음이 편해지고 네, 이것도 언젠가 소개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되게 저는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민경 작가의 글이 너무 좋아서 이건 그냥 책 통째로 필사하고 싶더라고요. 너무너무 좋았어요. 음, 그리고 이미 이 책이 발간된 지가 몇 달, 몇 달이 됐지? 이게 작년에 낸 책인가? 언제 냈더라? 이게 책을 지금 좀 볼게요.
어, 작년 팔월에 낸 책이네요, 여기. 판 일 세 작년 팔월 이십육일. 그래서 이제 나온 지 한 일 년이 다 돼가는 책이라서 일 년이 지난 후에 읽으니까 내가 어느 정도 뭐 트위터라던가 여기저기서 들은 것들을 이 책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는, 좀 더 구체적으로 확인하는 느낌이라서 지금에 와서 읽으면 아주 새롭진 않고요. 그런 팔, 탈코르셋 담론을 조금이라도 어, 따라왔던 사람들에겐 아주 새롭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좀 더 논리적으로 구체적으로 그 탈코르셋 담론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에 와서 읽으면은 <laughs> 정말 저처럼 막 그렇게 어, 막 무서워 막 이런 느낌이 들진 않을 거예요. 좀 더 시야가 트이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어서, 그리고 제가 대충 알았던 사실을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그런 책이고요. 읽은 책은 이렇게 네 권이었고요. 넷플릭스 시리즈를 하나, 하나를 다 봐서 그거를 언제 봤는지 좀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 또 노션에다가 이렇게 이천이십 년에 본 콘텐츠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아, 넷플릭스 시리즈 중에서 쉬라, 우주의 전사 쉬라라는 애니메이션을 언제 끝냈냐면 칠월 이십삼일에 끝냈네요. 또 칠월 이십삼일에는 두 개나 쉬라 시즌 일, 그리고 올드가드라는 또 넷플릭스에서 배급하는 영화를 바로 다음 날에 끝냈습니다. 샤를리즈 테론이 주연한 영화이고요. 제작도 샤를리즈 테론 제작가에서 했대요. 그래서 이거는 샤를리즈 테, 테론 캐릭터가 앤디라는 캐릭터인데 되게 센 무사예요, 무사. 무사인데 이 사람이 몇천 년을 산 불멸자라는 설정이거든요. 근데 그 불멸자들이 전 세계를 통틀어서 음, 네 명, 다섯 명 정도 있어요. 그 정도 있었는데 어느 날 미군, 미군인 여성, 여성이 중상을 당해서 진짜 바로 즉사할 정도의 그런 중상을 당했는데 부상이 회복이 된 거예요. 자가 치유돼서. 근데 그런 불멸자들끼리는 또 꿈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어떤 다른 불멸자가 이제 세상에, 어, 태어나면은 그 꿈으로 그 불멸자, 새로운 불멸자를 알려주는 뭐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원래 존재했던 네다섯 명의 불, 불멸자들이 이 새로운 불멸자의 존재를 꿈으로 알아차려서 앤디, 샤를리즈 테론이 연기한 앤디가 그 사람을 데리러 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진행됐을까요? 그거는 넷플릭스를 보시면 알 수 있고요.
이렇게 제가 본 컨텐츠 말고 만든 컨텐츠에 대해서는 다른 색깔로 표시를 하거든요. 여기 파란색으로 붙여서 표시를 하는데 뭘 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보통 꾸준히 하고 있는 게 주간다다랑 그리고 꾸준히 하고 싶은 <laughs> 유튜브 활동이 있고요. 그래서 주간다다도 칠월 초에 하나 올리긴 했거든요. 그게 언제더라? 아, 칠월 이일에 하나 올렸었네요. 칠월 이일에 주간다다 유월 마지막 주 편을 마지막으로 칠월 달은 쉬었습니다. 어, 주간다다 서른여덟 번째까지 했고요. 유튜브 영상도 여러분 보셨겠지요? 하나 올렸었는데 이게 언젠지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여가 시간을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는 그런 영상을 올렸었지요. 아, 칠월 오일에 올렸네. 칠월 오일. 유튜브 활동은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활동이기 때문에 이런 골드 번쩍번쩍하는 이런 금색 스티커로 표시를 하고 있는데 얼른 이거 다 쓰고 싶네요. 그래서 이거는 칠월 오일. 제가 아까 날짜를 잘못 쓴 칠월 오일에다가 어, 여가 시간 보내는 잘 가라 돼지야. 제 동생이 약속 있다고 방금 나가서 인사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칠월 달에는 유튜브 영상을 한 개를 올렸고요. 제가 브런치에도 글을 올렸었거든요. 그게 언제였더라? 여러분, 제가 이렇게 브런치가 있답니다. 어, 이름은 똑같이 dada kim이라고 쓰고 있고 주소는 달라요. 다다영이라고 쓰고 있어요. 이게 이미 있더라고요. 사용하시는 분이. 그래서 어, 이 깁스와 탈코르셋의 상관관계라는 제목의 글을 칠월 이십오일에 올렸네요. 칠월 이십오일 여기 있다. 음, 깁스와 탈코르셋이라고 적어볼까요? 짠! 여러분, 그래서, 어, 제 다이어리는 이 정도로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나 뭐 했던 거 기억이 나는데 언제였지? 그 나 약속 하나가 기억나서 그것까지 마저 적으려고 하거든요. <gasps> 비가 엄청 오네.
저랑 원더님이 하는 Record of Life라는 프로젝트를 위해서 저희가 한 달에 한 번 정도 오프라인으로 만나서 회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칠월 달에도 그 만났었는데 이거는 또 인스타를 보면서 날짜를 확인을 해보니까 칠월 십사일에 만났네요. 그래서 여기 화요일에다가 알오엘 회의 미아논나. 미아논나는 그 서울 성수 쪽에 있는 샌드위치 집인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혹시 기회 되시면 한번 가보시길 추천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제 다이어리가 끝났습니다. 오! 원래 같으면 여기 옆에 이 빈칸에다가 뭐 이번 달의 목표라든가 뭐 계획 같은 거를 적는데 이거는 지금, 지금 적는 거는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적지 않았고요. 뭐, 어, 다른 친구들과 약속 날짜가 <laughs> 기억나면은 더 추가로 적으려고 하고, 네, 일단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와. 여러분 평소에 제가 먼슬리를 다 쓴 상태에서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먼슬리 다이어리를 쓰는지 좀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재미있는, 어, 영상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제가 다이어리 브이로그를 세 달에 한 번씩 쓰, 찍기로 했잖아요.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분기 다이어리 영상을 칠월 달에 찍어서 올렸었는데 손을 양손을 다 써야 돼가지고 찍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것도 팔월 중으로 한번 올려보려고 하고, 그러면 팔월 달에는 좀 더 자주 찾아뵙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금방 뵙도록 할게요. 안녕!